자, 김국진입니다. 7월 26일이 토요일입니다. 제가 이런 강의를 여기 막 3, 40명씩 모여서 막 진짜 한 명도 저런 사람 없이 막 받아 적고 열거 그런 분위기 속에서 강의를 하고 싶고, 앞으로 1, 2년 후에는 500명, 1000명 모인 그런 대강당에서 진짜 강의를 하고 싶습니다. 이 주식은 인생 최고의 게임이다. 인류 역사상 최고의 게임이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여기 옛날에 2부 첨단 소재라는 거 여기 2023년 4월 6일이에요, 이게. 네? 2023년이 벌써 2년 전 거야. 근데 내가 요거를 딱 보고 있었어. 요게 이렇게 쭉 올라오더라고, 요게. 요거 또 딱, 요거 딱. 요날부터. 요렇게 올라오더니 둘, 넷, 여섯 개 지나더니 막 상한가를 막 가. 그리고 여기서 이게 중간 개미털기 여기서도 한참 갔어요. 이게 템버거 나왔어요. 자, 나는 이걸 맨 먼저 봤어. 근데 이 친구 잘할 거예요. SG가 여기서 요게 금요일이에요. 요게. 그래서 여기 토요일 날 많은 사람들한테 여기서 SG를 강의를 했어요. 그리고 딱 요거랑 비교해줬어. 둘, 넷, 여섯, 둘, 넷, 여섯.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간다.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300%, 350%예요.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저까지 텐버거 나왔어요. 나 이거 요 캔들 하나만 딱 보고 요게 이렇게 갈 것이다 하고 이렇게 예상을 했던 거야. 그런데 브리지 바이오 테라피라고 이게 딱 나오더라고. 얼마 후에요. 둘, 넷, 여섯 개 딱 지나더니 또 이거랑 똑같이 큰 양봉이 나왔잖아. 그럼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이것도 한 350% 나왔어. 이거 다 여기서부터 내가 저 끝까지 유튜브를 매주 찍어가면서 다 저기 끌고 갔던 종목이야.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SG도 그렇고 이거는 그때는 못했어. 이 두 종목은 내가 확실히 끌고 갔던 거야. 그런데 엊그제 지난주에 어떤 분이 왔는데 이 두산 에너빌리티 딱 요게 나온 거예요. 요게. 이게 요 부분을 이렇게 확대한 거예요. 이게 두산 에너빌리티. 응? 근데 여기서 이렇게 탁 꺾어서 요게 나온 거예요. 요게 요거, 요거, 요거랑 이렇게 성격이 똑같은 캔들이에요. 그러더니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부터 저까지 300%가 나온 거예요. 두산 에너빌리티가. 자, 요거, 요런 꺾기, 요런 캔들 하나가 주는 메시지가 어마어마하다, 주식은. 아까 음봉 같은 거, 밑꼬리, 아까 페이크, 그런 메시지 하나가 주식은 어마어마하다. 나는 캔들 하나 분석을 잘하면 돈이 떼돈이 들어온다요.
켰어?
네, 킨 상태예요.
응? 캔들 하나를 정확하게 해석하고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위치에 따라서 정말 의미 있게 분석을 한다면 돈이 떼돈이 들어옵니다. 내가 지금 여기 많이 엮여 있는 종목들이 <clears throat> 좀 몇 개 있어서 그런데 요번에 모든 것이 해결이 돼서 내가 정비가 된다면 정말 이런 종목 이런 거 눈에 딱 띄면 여기다 딱 박고 한두 달 그냥 갈 거예요.
그랬으면 좋겠어요.
그게 아까 얘기하다 말았죠. 단타 여기저기 가서 단타 쳐서 돈 버는 것보다 이런 데다 넣고 그냥 가는 게 시간의 복리, 에?
맞아요.
시간의 복리를 먹는 거. 이게 수익률이 훨씬 커요. 확실하게 돈 딸 수 있는 방법이야. 응? 그래서 동생은 요번에 나오면 현찰을 들고 그냥 며칠간 사지 마. 그냥 쉬어. 알았지?
알겠어요.
응? 정말 한 종목 제대로 잡고 가자고.
그래요.
응? 응?
가락이에요.
너도 웬만한 종목,
네. 아니,
응?
저한테 하신 네.
아니요, 아니요. 너도 웬만한 거 싹 팔고 제대로 네가 지금 너는 경력이라고 할 것까지도 없어.
네.
응? 그러니까 네가 진짜 나한테 코칭을 제대로 받고 제대로 돈 벌고 싶으면 내가 제대로 할 테니까 제발 좀 사진 찍어 보내고 자주 오고 뭔가 하라는 대로 해. 응? 야, 이거다 싶을 때 솔직히 아까 그 리튬포어스 있잖아. 응? 어마어마. 솔직히 어제 돈을 들고 있었어. 네가 내 옆에 있었어. 그럼 어제 저녁에 박았어 나는. 어제 저녁에.
시간의 상한가요?
어?
시간의 상한가 그거예요?
어.
아, 리튬 보스.
어제 마이너스까지 빠지더라니까 이거 정말 사야 된다. 그런데 내가 뭐 일일이 뭐 이렇게 뭐 사라 뭐 저기 하기가 그래. 응? 근데 성복이 네가 진짜 나하고 정말 내 실력을 인정하고 여러 번 강의를 들어봤잖아. 어? 그때 정확하게 계좌 싹 비우고 현찰 들고 한번 해보자고. 한 번만 성공하면 계좌가 한 2억 3억 불어나 버리면은 뭐 니 나노지. 그 3억 정도 되면 있잖아. 10억 금방 간다니까. 그럼 네가 정말 그때는 뭐 해피하지. 해피 해피.
오, 오늘로 해피하고 싶었는데.
응?
자, 요렇게 여러분 주식은요, 캔들을 하나를 분석하고 그 캔들의 완벽한 해석을 하고 그것을 만약에 가치를 확신만 갖는다면 주식은 거기에다 배팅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 그것을 제가 보여드릴 수 있고요. 이 책 속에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사례가 녹아 있어요. 여러분들 강의 들으시고 책 구입 요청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